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파나소닉의 초경량 BLDC 헤어드라이기예요. 소음은 줄이고 성능은 높였다는데 정말일까요? 파나소닉 EH-NE6M 드라이기는 BLDC 모터로 강력한 바람은 물론 저소음까지 잡았다고 해요. 게다가 4억 3천만 개의 음이온이 정전기를 막아주고 윤기 있는 머릿결로 만들어준대요. 350g 초경량이라 손목에 부담도 없고 스마트 온도 제어 시스템 덕분에 과열 걱정 없이 스타일링할 수 있다는 점, 8가지 맞춤 건조 모드로 다양한 모발 타입에 맞춰 쓸 수 있는 것도 장점이고요. 실제로 사용해보신 분들 후기를 들어보면 머릿결이 확실히 좋아졌다는 이야기가 많아요. 드라이 후 푸석푸석하고 정전기 심했던 머리가 차분해지고 윤기가 흐른다나요? 드라이 시간도 단축되고 스타일링도 더 잘 되는 느낌이라니 가격대는 좀 있어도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가볍고 조용하면서 바람도 세고 음이온 기능까지 더해져 꼼꼼하게 잘 만들어진 제품 같아요. 특히 스마트 온도 제어 기능 덕분에 뜨거운 바람으로 인한 모발 손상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마음에 쏙 든다는 후기도 있네요.